안녕하세요. 육아맘 크리에이터 마마루시아입니다. 오늘은 요즘 우리 집 꿀잠템 공이사홈 바디서포트 삼 단 접이식 매트리스 제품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공이사홈 바디서포트 매트리스 제품은 너무 푹신하지도 너무 단단하지도 않은 적당한 고밀도의 탄탄한 쿠션감과 삼 단 접이식 형태로 더욱 활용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사실 접이식 매트리스 제품은 밀도의 차이에 따라 내구성의 차이가 드러나기 때문에 밀도가 좋은 제품을 선택하는 게 오래 쓸 수 있는 비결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공이사홈 바디서포트 매트리스는 밀도가 적당히 좋을 뿐만 아니라 몸의 무게를 고르게 분산시켜주는 꺼짐이 덜한 매트라서 소개를 꼭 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오늘은 공이사홈 바디서포트 매트리스 제품 어떤 제품인지 소개해드리고 실제 사용해본 후기까지 함께 영상으로 전달해드릴게요.
마마이지야 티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작하자마자 뜯어보겠습니다. 엄마, 이거 이쪽만 접어줘. 이쪽만.
마마이지야 티비.
오늘은 공이사홈 바디서포트 매트리스를 소개해드리고 실제 이용해본 후기까지 영상으로 함께 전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이 제품 누워있거나 앉아있을 때 확실히 탄탄한 쿠션감이 느껴져서 정말 좋았는데요. 특히 무엇보다도 삼 단으로 접어서 언제 어디서든 쓸 수 있는 다용도 상품이어서 집에서 공간 활용하기에도 좋고 우리나라에서 제조되어 아이들과 쓰기에도 안전해서 엄마 마음에 쏙 들었던 제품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공이사홈 바디서포트 매트리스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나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생기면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마마이지야 티비. 마마이지야 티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또 다른 영상도 한번 만나보세요.